8장 1절로 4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근원적인 치유의 시작. 사탄은 12문제의 여정으로 끌고 간다. 근원적인 치유는 주님 앞에 나의 주인을 고백하는 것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될 때 모든 것 책임지시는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근원적인 치유의 시작. 우리 예수님이 온갖 불치병을 다 치유하셨는데 근원적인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근원적인 치유가 뭡니까? 창세기 3장 문제죠. 우리 인간이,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에게 속아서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사건이 창세기 3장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장악된 인간은 12가지 문제 속에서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게 사탄의 여정이죠. 12가지 문제가 뭡니까? 창세기 3장 내 중심, 창세기 6장 물질 중심, 창세기 11장 성공 중심. 겉으로 보기에는 참 좋은 겁니다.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완전히 사단의 전략인 것을 자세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물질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영적인 세계를 모르고 누리지 못합니다. 세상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다 보니까 영적인 성공을 모릅니다. 영적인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하고 누가복음 16장의 어리석은 부자처럼 세상적으로 성공한 것 같았는데 하루아침에 눈 감았다 뜨니까 어디입니까? 불타는 지옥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사람들은 해결하는 방법이 우상이잖아요. 사도행전 13장 무속, 16장 점술, 19장 우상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했다고 하고 세상 좋아졌다고 하는데 우상은 더 많아지고 있어요. 온갖 점술, 미신 문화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오는 문제가 6가지 불신자 상태. 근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자연히 우상에 빠지고, 우상 문제 결과로 정신 문제 오고, 정신 문제 결과로 육신 문제, 육신 문제 결과로 결국은 내세 문제 지옥으로 떨어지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저주재앙이 자손에게 영육간의 저주재앙이 대물림 되어버려요. 이렇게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서 살아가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인간의 힘으로 아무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다 이뤄놨는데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은 했는데 예수님이 손님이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이거든요. 오늘 이 나은 자가 예수님께로 나와서 절하며 이르되, 참 이 절하는 것이 경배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참 이 나은 자는 예절도 발라요. 내 중심이 아니잖아요 지금. 예수님께 나와 절하며 겸손히 무릎 꿇었습니다. 이르시되 주여 그랬습니다. 내가 아니에요. 주님을 불렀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얼마나 오직 그리스도 중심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응답받는 사람은 다릅니다. 응답받는 사람은 달라요. 예수님이 즉시 역사하시잖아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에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한다. 그거는 내가 원하는 거다. 내가 원하는 것을 네가 어떻게 알았냐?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가정의 주인으로, 내 건강의 주인으로, 내 모든 삶의 주인으로. 잠언 3장 5절 6절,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뭘로 인정해요? 주인으로 인정해라. 범사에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때부터 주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그리스도 고백하는 거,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고백하는 거, 이거는 계속해야 됩니다. 왜 계속해야 돼요? 계속 고백하는 것이 계속 믿는 거예요. 기도를 쉬는 날 고백이 멈춰지고 믿음이 끊어지고 결국은 하나님과 단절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은 이제 급한 일 생겨야 막 주여 주여, 급한 일 생기면 주님 찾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예수. 그렇게 되면은 뭡니까? 그 알바생이나 마찬가지예요. 알바하는 사람들이 시간제로 믿잖아요. 시간제로 와서 일하고 자기 필요한 것만 챙겨가잖아요. 예수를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종교생활이지 그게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 고백함으로, 계속 주님과 소통함으로, 계속 기도함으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누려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요, 내 가정의 주인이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요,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참된 왕으로 사단을 꺾으시고 왕권을 주시고, 참된 제사장으로 내 모든 죄와 저주를 용서해 주시고 제사장의 권세를 주시고, 참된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열어주시고 나에게 제사장의 권세를 주시고 선지자의 권세를 주셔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세워주시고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했는데, 고백하는 것은 5초밖에 안 걸리는데 복은 엄청나잖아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가 뭡니까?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교회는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곳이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 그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계속 고백하면 계속 교회의 임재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보좌의 축복이 임재의 축복입니다. 시공간 초월이 임재의 축복입니다. 237의 빛의 축복이 임재의 축복입니다. 그 임재를 다른 말로 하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계속 고백하면 계속 반석 같은 축복을 누리고 계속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음부의 권세가 뭡니까? 우한, 질고, 질병, 저주, 가난, 실패, 불신앙, 모든 흑암을 다 몰아내는 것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열쇠를 내게 주리니, 그리스도를 계속 고백하면 계속 천국 열쇠를 누릴 수가 있고, 마스터키, 만능 열쇠, 무엇이든지 매면 땅에서 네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에게 엄청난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그 열쇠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요한복음 16장 24절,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천국 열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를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거를 마음껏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으로 예배하고 그 이름으로 모이고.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7절, 말에나 일에나, 말을 할 때도 일을 할 때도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느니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는 거죠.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야 그 세간을 강탈하리라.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 이름을 고백하고 나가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요셉이 왕 앞에 갈 때 내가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앞세우고 갔어요. 구약에는 여호와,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는 그 이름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될 때에 모든 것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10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손님으로 갔을 때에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아가 눈치를 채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명하든지 주께서 무엇을 명하든지 그대로 해라 이렇게 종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에 드디어 예수님께서 일을 하셨어요. 물을 퍼다 부어라. 네, 항아리에 물이 가득 찼는데요. 이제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시오. 연회장에 갖다 주니까 연회장이 맛을 보니까 지금까지 어떤 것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칭찬하잖아요. 사람들은 처음에는 좋은 것을 내다가 취한 후에는 나중에는 질이 떨어지는 품질을 내는데, 아, 이 집은 갈수록 더 좋은 게 나온다고 그 신랑 집을 칭찬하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만들어준 포도주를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몰랐습니다마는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 사람만 비밀을 알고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종한 사람 때문에 연회장과 거기에 있는 손님들 다 혜택을 함께 누리는 거잖아요. 네, 요셉이 응답받으니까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와 밭에까지 복을 내리신지라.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딱 모시고 있으면 우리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까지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임마누엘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근원적인 치유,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과거 문제가 다 끝났고 현재 그리스도 안에 다 있고 감추어져 있고 미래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우리를 위해서 다 준비하셨다는 거죠. 천국을 준비하시고 우리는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주님은 다 알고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귀빈으로 모시지 말고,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시지 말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인 고백 잘하시고, 내가 혹시 주인 자리에 올라와 있다면 빨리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될 때에 오늘 나은 자가 치유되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될 때에 혼인잔치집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될 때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근원적인 치유의 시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귀중한 시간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앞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영상을 통해서도 예배드리는 심령들을 축복하시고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좌의 축복으로 237의 빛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